안녕하세요. 말과 글입니다. 오늘은 동화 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라가 보이고요. 여기 토끼도 보이네요. 자, 동화를 읽기 전에는 제목을 먼저 봐야 되겠죠. 제목이 이렇게 큰 글씨로 쓰여져 있죠. 제목이 큰 글씨로 이렇게 쓰여져 있다는 것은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다시 말하면은 이 제목이 책 한 권을 이 제목에 줄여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제목의 의미를 한번 보면은요. 이 별이라는 것은 자라를 뜻해요. 주부는 조선시대의 관직 명칭이죠. 이건 일대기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걸 풀이하면은 주부라는 관직을 가진 주부라는 관직을 가진 자라의 이야기다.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별주부전. 작자 미상이니까요. 우리 조선시대의 온 국민들, 온 백성들이 작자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 사람들이 어떤 희망, 이런 것들을 이 글에 담아 놓은 거죠. 그럼 한번 조선시대 그 백성들, 민중들의 희망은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을 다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사정상, 시간상 이제 그렇게 못하니까 중요한 부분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부분 줄거리죠. 자, 여기 이렇게 빨간 표시 돼 있는 거는 등장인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북해 용왕은 우연히 병을 얻게 된다. 그래서 병을 낫게 해줄 약을 백방으로 찾았지만 효험이 있는 약은 어느 곳에도 없고 용왕의 병세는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기만 한다. 그러던 어느 날 홀연히 한 도사가 나타나 용왕의 병에는 토끼의 간이 특효약임을 알려준다. 이에 용왕은 기뻐하며 육지로 나가 토끼를 잡아올 곳을 찾지만 토끼를 잡으러 가겠다고 자청하는 이가 없었다. 여러 신하가 모인 중에 별주부가 나서 토끼를 잡아오겠다고 아뢰자, 자, 우리의 별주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용왕은 왕을 이야기하죠. 왕 밑에 신하, 주부라는 관직을 가지고 있는 자라 신하가 토끼를 잡아오겠다고 아뢰자 용왕은 크게 기뻐하며 그의 충성심을 칭찬한다. 이리하여 토끼 화상을 들고, 토끼 화상이라는 것은 몽타주라 그러죠. 몽타주? 초상화죠. 들고 육지로 올라온 별주부는 토끼를 찾아 나선다. 여기까지가 앞부분의 줄거리입니다.
이 노란색 표시한 부분은요, 주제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주제를 미리 알려드리지 않을게요. 여러분께서 이렇게 쭉 따라오시면서 이 주제들을 모아보세요. 이 주제를 모으는 게 아니고 내용을 한번 이 공통점을 찾아보세요. 이 공통점을 찾으면은 그것이, 발견하면은 그것이 주제가 됩니다. 별주부가 갈 곳을 알지 못하여 이제 육지로 올라왔네요. 좌우산천을 두루 살펴보니 산이 높지는 않으나 밝은 기운이 빼어나게 아름다우며 초목이 무성한 곳에 시내는 잔잔하고 절벽은 곧게 솟아 짐승은 슬피 울고 기화요초 옷같이 고운 풀에 핀 구슬같이 아름다운 꽃이라는 뜻이죠. 기화요초는 활짝 피어있는 가운데 공작새 봉황새가 넘나들며 꽃향기가 풍겨 나오고 벌나비가 희롱하며 버들빛이 푸른 가운데 노란 꾀꼬리가 왔다 갔다 하니 진실로 인간 세상의 경치 좋기로 이름난 곳이었다. 확실히 전래동화라 그런지 옛날 그 뭐 사자성어도 나오고 그러네요. 근데 문장이 좀 이렇게 한 문장이 엄청나게 길어요. 이런 거는 사실 좋은 문장은 아닙니다. 별주부가 경치를 따라, 자, 노란색 부분 나왔네요. 자, 요거 또 여기 요 노란색 부분이 어떤 것인지 자꾸 이렇게 나올 테니까 한번 이 공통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별주부가 경치를 따라 올라가니 갑자기 산중에서 한 짐승이 풀을 뜯어먹으며 꽃을 희롱하며 자신 있고 만족한 듯 내려오고 있었다. 별주부가 몸을 감추고 토끼 화상을 내어보니 바로 토끼였다. 별주부가 기뻐하며 스스로 생각하기를 저 토끼를 잡아다가 우리 대왕께 드려 병이 나으시면 내 마땅히 1등 공신이 될 것이다 하고 긴 목을 늘이어 토끼 앞에 나아가 절을 하고 말하기를 토 선생께 뵈나이다 하니 토끼가 별주부를 보고 웃으며 말하기를 그대 어찌 나의 이름을 알고 부르는가? 남생이의 아들인가? 목이 길기도 하다 했다. 별주부는 그 옆에 앉아 전에 보지 못한 말을 하며 성명을 통한 뒤, 그러니까 통성명을 했다 이거죠. 인사하고 토끼에게 말하기를 그대는 몇 살이나 되었으며 산중으로 다니니 재미가 어떠한가? 토끼 웃으며 대답하기를 나는 300여 년 동안 온 세상을 두루 돌아다니며 첩첩 산중에 온갖 꽃이 흐드러지게 활짝 피고 상서로운 구름은 은은하여 푸른 솔은 축축 늘어져 있고 푸른 물은 잔잔한데 향기 무성한 곳으로 시름없이 두루 다니면서, 자, 지금 시름없이 두루 다니면서 토끼의 생활 첫 번째지요.
백초의 이슬을 싫도록 받아먹고 산속의 화초 향기를 마음대로 내 몸에 쏘이며, 자, 두 번째 토끼의 생활이죠. 무주공산에 거침없이 왕래하여 산 열매를 마음대로 먹으며 분별 없이 내 몸이, 자, 세 번째 토끼의 생활입니다. 천봉만학, 천봉만학은 수많은 산봉우리와 산골짜기라는 뜻이죠. 천봉만학에 때때로 기어 올라 온 세상을 굽어보면 가슴속이 시원하니, 자, 이렇게 참 거칠 것 없이 산다 이거죠. 그 재미는 입으로 말하기 어렵다네. 자네도 세상 흥미를 취하려 하거든 나를 따라 노는 것이 어떻겠나 하니 별주부가 대답하기를, 선생의 말이 좋아서 인간 세상의 경치를 그토록 자랑하지만 나는 본래 인간 세상에 머물러 사는 바가 아니라 북해 용왕의 신하로 주부벼슬하는, 여기 나왔죠. 주부벼슬하는 별주부로서 수궁에 여기 있네요. 수궁에 벼슬을 하다가 마침 동해 용왕이 환갑잔치를 한다 하고 사신을 우리 궁중에 보내어 왕을 청하였는데 우리 대왕이 우연히 병을 얻어 성하지 아니하시어 못 가시게 되자 왕의 태자께서 날 보고 인간 세상에 나가 해변가로 다니며 어부들이 어디서 낚시질하는가 알아오라 하시기에 세상에 와서 알아보고 돌아가는 길에 이곳에 화초가 활짝 핀 것을 보고 잠깐 구경할 즈음에 선생을 만났으니 마음의 기쁨을 헤아릴 수 없도다. 선생도 인간 세상의 경치를 자랑하니 나도 용궁의 아름다운 경치를 잠깐 자랑할 테니 자세히 들어보게나 하고 인하여 말하기를, 수궁이란 곳은, 자, 또 노란색 나왔죠. 집을 짓되 호박 주춧돌에 산호 기둥이며 밀화, 밀랍 같은 누런 빛이 나고 젖송이 같은 무늬가 있는 호박, 들보의 청강석, 단단하고 빛깔이 푸른 옥돌, 짙고 푸른 무늬가 나무결처럼 있다. 청강석 기와를 이었으며 수정발을 들이오고 백옥난간을 순금으로 꾸몄으며 오색구름으로 산도 만들며, 자, 여기에 수궁생활 첫 번째죠. 물색, 자연의 경치, 물색을 희롱하고 각색 풍류로 밤낮으로 연이어 즐기고 칠보단장한 시녀들이 유리잔에 호박대를 받쳐 천일주를 권할 적에, 천일주는 술이죠. 그 흥이 어떠하며 아침에는 안개를 타고 저녁에는 구름을 잡아타고. 자, 두 번째 수군생활의 좋은 점이죠. 온 세상을 잠깐 사이에 왕래하며 옥피리를 비껴 불어. 자, 세 번째 수궁생활입니다. 공중으로 마음대로 다니니 한 몸의 맑은 흥취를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는가.
선생의 요란한 세상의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니 그 생각이 작도다. 그러니까 너는 별거 없다. 수궁생활이 더 좋다. 그 얘기죠. 만일 풍운이 사면을 두르고 급한, 자, 네 번째 수궁생활이죠. 네, 여기 이제 수궁생활이 아니고 육지생활이죠. 토끼가 자랑을 하니까 이제 그 수궁생활의 자랑을 자기도 하면서 반박하는 거죠. 육지생활이 뭐가 좋으냐? 첫 번째 그 산중생활의 어떤 위험을 말하고 있죠. 소나기가 함지박으로 담아 붙듯이 오며 천둥번개 진동할 때 그대 몸을 피하며 바위 틈에 의지하였다가 그 산이 무너지면 그대의 작은 몸이 가루가 될 것이네. 하니 토끼 그 말을 듣고 놀라 말하기를 그러한 요사한 말 두 번 마시오 한다. 별주부 또 말하기를 한겨울 극심한 추위. 자, 요게 산중생활의 뭐 안 좋은 면이죠. 춥죠. 백설이 천지에 가득하여 두렁도 없을 때 그대 바위 틈에 겨우 의지하여 처자식을 어찌 구하며 그댄들 자, 산중생활의 안 좋은 점, 배고픔과 목마름을 어찌 면하겠는가. 한겨울 석 달이 지난 후 음지 계곡에 봄기운이 뻗쳐오를 때 돌구멍 찬 자리에 일어나서 시원한 데를 보려고 산 위로 바삐 가다가, 자, 산중생활 네 번째 위험이죠. 사냥포수의 총이 머리 위로 날아갈 때 일신 긴장이 어떠하며 매 받은 사람은 사냥개를 몰아 사면으로 다닐 적에 그대 마음 어떠하며 평지로 내려가면 목동들은 새 낫을 어깨 위에 둘러매고 아우성 소리 지르며 애워싸고 들어올 때, 그러니까 이게 토끼 사냥하는 거죠. 그대 없는 꼬리삿 에 끼고 작은 눈을 부릅뜨고 짧은 발을 자주자주 노려 천방지방. 자, 천방지방 너무 급하여 허둥지둥 함부로 날뛰는 모양. 자빠지며 엎어지며 달아날 때 가슴에 불이 나고 정신이 아득할 적에 어느 겨를에 화초를 구경하며 어느 코로 향기를 맡겠는가. 너 지금 너 사냥당하게 생겼어. 그런데 무슨 구경을 하면서 다닌다는 거야. 웃기지 마. 그 얘기죠. 그대는 생각하여 나를 따라 용궁에 들어가면 선경, 신선 같은 그런 경치가 아름다운 것을 말하죠. 선경도 구경하고 천도도 복숭아죠. 얻어먹고 천일주 술 실컷 취하여 미인을 희롱하여 평생을 아주 즐겁게 살 것이요. 또한 부귀를 모두 갖출 것이니 다시 생각하게나. 자, 이렇게 꼬시고 있어요. 하니 토끼 귀를 기울여 한참 동안 듣고 나서 말하기를, 별주부의 말을 들으니 과연 두려운 마음이 들거니와 나도 이왕 팔자가 사납고 복이 없어 중년의 아내를 잃고, 호랍이네. 외아들마저 잃은 후 홀로 살 수 없어 지난해 섣달 새 아내를 맞았는데 새로 장가 들었네요. 그 용모가 뛰어나 서로 정이 쪽박으로 하나 한박으로 가득하여 달박의 담복담복 서로 한때도 떨어질 줄 모르고 사는지라. 새 장가를 들어서 부부가 아주 사이가 좋은가 봐요. 내가 여기서 바로 수궁에 가게 되면 내가 아는 대로 간 줄 모르고 한껏 애만 쓸 것이니, 그러니까 아내가 걱정할 것이니 내가 잠깐 가서 말하고 올 테니 별주부는 여기에 잠깐 기다리게나 하니 별주부가 속으로 기뻐하여 생각하기를 이놈이 제 집에 가면 틀림없이 아내가 말릴 테니 붙잡은 김에 잡아가리라 하고 말하기를, 자, 이제 집에 못 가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대는 대장부라 어찌 여자에게 쥐어 판관사령, 판관벼슬직에 딸린 심부름하는 사람을 이르는 말, 아내가 하라는 대로 잘 따르는 남자를 놀림조로 하는 말이랍니다. 판관사령, 아들처럼 그만한 일을 가지고 허락을 받으려 하는가. 자, 노란 부분 주제죠. 하니 토끼 이 말을 듣고 마음이 거북하였으나 판관사령이라는 말이 걸려 말하니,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그렇다면 그냥 갑시다마는 돌아올 날짜가 언제쯤이며 길이 다르니 어떻게 가겠는가 하니 별주부가 크게 기뻐하며 말하되 그대가 가려 한다면 물 걱정은 말게나 했다. 토끼는 별주부와 함께 물가로 내려와 별주부의 등에 올라앉았다. 자, 그러고는 두 눈을 꼭 감았다. 자, 여기까지 지금 육지에서 별주부가 올라와 살살 지금 토끼를 꿰어서 성공적으로 용궁으로 데려가는 장면입니다.